와! <laughs>
야,
야, 멋있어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라이더 데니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 하는 멋쟁이 오늘도 안라씨 만나러 올드타운 로드로 가고 있습니다. 제 데칼 자랑도 하고 선물도 줄 게 있어가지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어디 멀리 가지는 못하고 올타에서 잠깐 만나고 그냥 방화수류정 정도 가는 코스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만나러 갈까요?
내 고프로에 멈췄지? 앞에 서브캠?
<laughs> 천천히 해도 돼.
쓰레기, 쓰레기 같은 고프로.
<laughs>
<laughs> 안 되네, 이거 서브 잘 안 된다. 씨. 형 꽁하면 안 된다.
어?
꽁하면 안 된다.
바로 공유해줄게.
<laughs> 안 돼, 안 돼.
<laughs>
형 따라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갑시다.
오케이, 방화수류정으로 가봅시다.
바로 갑시다. <laughs>
<laughs>
여기 후면 있구나.
여기 후면 생겨가지고.
아,
아, 형이랑 또 오랜만에 라이딩 하는구만.
그러니까 거의 한 달 만인가?
어, 오랜만이야.
맞아, 맞아. 네, 해외여행도 갔다 오고 데칼도 하고 바이크를 많이 못 탔다.
이거 키로수 봐봐. 37177이야.
와, 진짜 거의 한 세네 달 만에 거의 한 8,000km 탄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엄청 많이 탔어.
와, 내 거 한번 봐볼까? 8,300.
<laughs> 와, 신차다, 신차.
<laughs> 진짜다 이거. 나중에 너는 wrapping이나 데칼 아니면 그냥 all cowl 한다고?
어, 올카울 할 것 같아.
All cowl해도 이쁘겠다.
뭔가 안 겹치는 다른 거 하고 싶은데, 그러려면은 데칼 해야 되는데, 일단 나는 카울하고 그럴 듯?
그니까. <laughs> 아, 나중에 우민이랑 볼링도 쳐야 되는데.
어디?
볼링, 볼링.
아, 볼링 한번 쳐야지.
아, 내가 또 혼내줘야겠네. <laughs> 아, 내가 또 좀 하거든.
<laughs> 나도 뭐, 평타는 치기 때문에, 딱히 뭐 형,
평균적으로 몇 정도 나오는데?
평균 100은 나오지.
나도 딱 그 정도긴 해.
어, 딱 그 정도 실력인데, 형 스핀 걸어 아니면 안 걸어?
나는 노스핀으로 그냥 일찍 써.
아, 그렇게 치면 안 되지.
<laughs> 아, 아이, 점수만 잘 나오면 되지.
<laughs>
<laughs> 스핀 쓰는 편이야, 다.
어, 스핀 다 걸지. 안 걸면은 무조건 내가 이겨가지고, 어, 안 걸면 거의 뭐 그냥 공이 원하는 대로 다 가지.
아, 그래? 아, 뭐 길고 짧은 거 대봐야 아는 거니까.
<laughs> 나중에 한번 해야겠구만.
<laughs> 아, 혼내줘야겠다.
운전면허 시험 본 코스가 이쪽인데.
아, 정말?
어,
아, 한 번에 붙었어?
아, 한 번에 탔지.
정말?
당연하지.
남잔데?
<laughs> 별거 아니야.
<laughs>
형 이종 보통인가?
아이, 남자는 일종보통이지.
아, <laughs> 이종 탔는데, 이종.
<laughs> 아이, 너랑 같이 못 다니겠네.
아, <laughs>
<laughs> 저리 가세요. 저거 보여?
어, 어, 뭐야? 어머, 어머, 열기구다.
열기구야, 열기구.
어, 어, 탈 수 있나?
<laughs> 탈 수 있긴 할걸?
아, 이쁘다.
여기 되게 이쁘지 않아?
어, 달 뜬 것 같아, 달.
맞아, 맞아. 방금 오른쪽에 소녀가 나를 쳐다봤는데?
어, 약간, 아, 우리한테 손 흔들어 준 것 같아. 아닌가?
그치, 그치. <laughs>
어, 손 흔들어 준 것 같은데? 아, 진짜로, 나 거짓말이 아니라, 진짜로, 어, 손 흔들어 준 것 같은데, 아닌가?
아, 진짜로? <laughs> 아, 거짓말 같은데.
다, 이거 다시 돌려보기 해야겠다.
<laughs>
<laughs> 비디오 판독 필요해.
어. 아, 우민아, 저기서 딱 기다려. 우리 사진 한번 찍고 가자.
아, 오케이.
뭔가 너랑 찍고 싶었던 그런 게 있어.
<laughs>
딱 요런 느낌으로.
저런 시그니처, 저런 컬러가 있어야 돼.
<laughs> 아, 겁나 이쁘긴 하다. 진짜. 천천히 갑시다.
어,
1단으로 세워야겠다.
여기다 세워둘게.
응, 오케이, 오케이.
메시 인터컴 오픈 메시 채널 1.
갑시다. 복귀, 복귀.
자, 오늘 데니 형 데칼도 보고, 선물도 받고,
오다 주웠다.
<laughs> 진짜로.
<laughs> 그러니까 오랜만에 나도 좋아하는 동생이랑 바이크 타니까 좋다.
아,
여기도 밤에 이뻐. 내가 가는 카페가 원래 저기 앞에 있는데.
내가 여기 예전에 차 타고 와서 오른쪽 꼭대기까지 올라갔었어.
아, 여기. 아. 아, 그래?
어, 저기 가서 사진 찍었었어.
어. 강아지 귀여워. 강아지 안녕. <laughs>
<laughs> 아니, 솔직히 바이크 R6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잘 안 보는데, 제 형 거는 그걸 떠나서 뭔가 꾸며져 있잖아.
어, 어. 어, 어. <laughs> 어. 그치, 그치.
그래서 바이크 모르는 사람들 막 쳐다보는 것 같아.
그니까 아까도 카페에서 쉬고 있는데 엄청 쳐다보더라고.
<laughs>
좋다, 좋다. 아, 나중에 바접하면은 미술관에 전시해놔야겠다, 이거. <laughs>
들어가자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게 맘 같아서는 형 괜찮으면 난 지금 타보라 해도 돼.
지금?
어, 타볼래?
어.
<laughs>
와, 나 이런 톡 처음이야. <laughs> 어.
안전하게 탈게. 형 quickshift up은 있지?
아, up 있어, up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야, 뭐야?
감 내 거 좀 달라.
야, 뭐.
클러치감이.
천천히 가자.
<laughs> 어, 안전하게 가. <laughs>
와, 뭐야! <laughs> 뭐야, 이거? <laughs> 와, 뭐야?
어때?
너무 이뻐! 와!
<laughs> 뭐야?
<laughs> 여기 더 크지롱. 와! <laughs> 와, 미친 것 같아, 이거.
<laughs>
<laughs> 아, 재밌어, 재밌어.
아, 재밌다. <laughs>
<laughs>
야,
야, 멋있어.
<laughs> 아, 길에서 나를 만나면 이런 느낌인가?
<laughs>
<laughs>
아, 우민이도 데칼 있는데 나도 데칼 할까? <laughs>
이번에 큰 돈 주고 했어.
아, 큰돈 주고 했어? 아, 퀄리티가 장난 아니네.
어, 근데 차 없으니까 여기서 바꿔도 될 것 같은데? 그럴까?
그럴까? 오케이, 오케이.
어,
스탠드 조심히 내릴게.
아, 일단은 그냥 시동 끄고 내렸어. 바꿔놨어.
오케이. 아, 대박.
야, 야.
와.
내 거에 묻혀서 그렇지. 깜빡깜빡. 오, 형은 여기서 빠져?
나는 빠져서 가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난 직진할게.
아, 바로 직진이야?
형, 피규어 고마워.
아, 오늘도 너무 재밌었다, 우민아.
아, 진짜 형 덕분에 눈호강도 하고 피규어도 받고
아, 너무 좋지.
고마워요.
오케이, 오케이. 조심히 들어가고.
들어가서 연락 줘.
오케이, 오케이. 연락 줄게.
아, 바이바이.
빠이빠이.
바이바이.